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죠 여기? 예, 나인님이네요. 프로토스. 어, 하얀색 라우케님이죠. 그리고 슈마님, 땅님, 저그, 투 저그, 투 토스네요. 여기는 갈색 닭다구리님, 노란색 드림님 저그, 빨간색 광태님 프로토스, 저그 포천킬로님. 똑같네요, 종족은. 투저그 투토스. 여기에서 사토스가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아, 뭐 사토스를 못하긴 하지만, 예, 뭐 양쪽 다 사토스를 못하긴 하지만, 오, 종족은 똑같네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예, 이쪽 막아야 된다고 지금, 예, 핑 찍어준 것 같아요. 이게 초반에 공격을 했던 팀들이 좋은 결과를 많이 만들어냈거든요. 네. 그래도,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래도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닙니다. 예. 이게 다 밀어내고 진 적도 한 번 있어가지고, 예, 사 대 삼도 역전 한번 나왔죠, 여기. 예. 아재 변수 사 대 삼 될 것 같다고. 예. 이 뮤탈이 이게, 이게 스타게이트가 한 번만 가도 뮤탈이 바보 돼가지고 진짜 변수가 있거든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공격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진짜. 아, 근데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초반에 저글링과 질럿으로 푸시를 하는 게 좀 더 유리해요. 원게이트 원가스? 아, 다들 그냥 테크를 올리네요. 보니까 공격보다는 좀 부유하게 가려는 것 같아요. 오, 이것도 예, 지금 정찰했죠? 예, 지금 정찰에서 probe가 지금 다 파악을 하고 있고, 예, 거의 뭐 드론을 거의 빨무처럼 찍어놨는데요. 예, 포킬님. 네. 예, 스커리 그리고 삼 해처리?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지금, 예, 이렇게 많이 짓는 거죠? 예. 히드라 가나요? 아, 그렇네요. 예, 서로 째기. 근데 째는 것도 좋은데, 여기, 이렇게, 예, 이런데 이렇게. 그렇죠. 준비하겠죠? 예. 심시티를 해놔야죠.
저글링이 나갑니다. 예. 너무 째니까 나왔어요, 저글링이. 아, 핑 찍었거든요, 지금. 예, probe가 지금 아까 확인했어요. 여기 안 막혀있는 거를. 아, 예, 그렇죠. 돌아가야죠. 아, zealot이 오고 있는데, 아, colony를 짓나요, 여기다 또? 아, 뒤늦게 지금. 아, 그래서 overlord가 봤기 때문에, 아, probe가 봤기 때문에 그냥 저걸 하네요. 오? 여기는 지금 안 맞고 있거든요? 이게 안 보이나요? 여기 지금 때리고 있는 게 혹시? 어, 잠깐만요. 아, 핑 지금 뒤늦게 찍었어요. 어, 드림님이 overlord가 잡힌 것 같습니다. 예, 인구수가 빨간불이 됐죠. 아, 수비는 잘 해놨어요. 지금 못 들어가요. 예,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빈틈을 찾아야죠. 어디가 비었나. 예, 빈틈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빈틈을 찾아서 저글링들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모든 곳을 막을 수는 없어요, 사람이. 아, sunken 짓는 판단 좋습니다. 그래서 lair를 갔네요. 예, spire 올라가고 있고, 마찬가지로 spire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삼 게이트 dragoon 준비를 하고 있고, 어, 나머지는 그냥 zealot하고 dragoon 같아요. 그렇다면 spire를 지금 또 강제 어택 해주고 있고요. 오, spire 깨져요. 깨져요. Spire 깨져요. 아, 취소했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 예, spire 타임에 한 번 늦었고 dragoon들이, 예, dragoon 들에서 dragoon이 됐네요. 예, 가스도 도락해네요. 누구죠? 아, 드림님이네요. 예. 아까 포킬님 그 가스 보고 놀렸는데, 예, 본인이 또 도락해고 있네요. 예, 여기, 여기는 저기 심시티가 모르는 맵이니까요. 네. 일단 dragoon이 지금 나왔고, overlord 잡아주고 있어요. 어, 예, 어, dragoon, 네. Dragoon 잡히는 소리가 났는데? 어디 잡혔지? 제가 공격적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계속 뚝 까맞고 있거든요, 지금? 예, 오 팀 지금 계속 뚝 까맞고 있어요. 오 분 내내 지금 쳐맞았거든요? 지금 공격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뮤탈 나오나요? 예, 뮤탈 지금 나오죠.
뮤탈에 대한 대비가 지금 되어 있나요? 어, 아, 조금은 돼 있네요. 아, 저글링들이 오고 있긴 한데 이제 성큰이 있어서 너무 공격적으로 하다가 이게 어, spire? 근데 왜 혼자 갔나요? 예, dragoon도 있고 zealot도 있는데 같이 좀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굳이 혼자 이렇게 예, 저길 갈 이유가 있었을까요? 예. 아, 이게 아마 여길 찍으면 어, spire가 아니라 드론 찍어야죠. 아, 포킬님 오늘 고생하네요. 예, 저그로. 아, 뮤탈 떴어요. 포킬님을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 zealot dragoon이. 예, 그렇죠. 어, spire 깨져. 피 얼마 없는데. 예, 그렇죠. 그냥 싸움을 선택했네요. 뮤탈은 지금 포킬님이 더 많아서 지금 이거는 빼야 될 것 같고요. 예, dragoon이 뮤탈 때려주는 게 아니라 zealot 때리느라 공중싸움에서 큰 도움이 못 됐습니다. 그리고 뮤탈은 지금 조금 더 많아요. 지금 오 팀이. 하지만 지상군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zealot들이. 어, dragoon들 overlord 끊어주고 있어요. 아, 이거 드라, 그러니까 이 zealot들만 잡히면 바로 뗐네요. 예, 바로 뗐으면 또 얘기가 다르죠. 예, 바로 안 됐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아, 명경기 왔죠? 예. 지지? 지지? 예. 지금 뮤탈이 지금 한번 쓸고 갔기 때문에 지지를 친 것 같아요. 누가 안 나갔죠? 학장님이, 아, 나왔죠? 예, 나이님이 안 나갔네? 아, 나왔네요?